<laughs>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친년 아니에요. 이분은 메이크업 해줬어요. 이 친구는 머리 해주고 이따가 밖에 놀러 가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메이크업 한번 받았어요. 자, 여러분, 지금 밖으로 놀러 가봅시다. Oh my God, 여러분, 지금 밖에 나와 있었는데 비가 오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 아, 참네. 되게 예쁘게 입고 왔는데 촬영하려고. 근데 비가 오면 어쩌래? 아, 이거는 안 되는 건데. 와, 근데 여기 바다 너무 예뻐, 여러분. 와, 장난이 아니네. 여기 바다 진짜 예쁜데. 공주님도 여기 되게 예쁜데. 근데 날씨가, 아, 참네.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커피숍입니다. 커피숍 안에 잠깐 비 피하고 이따가 비가 없어지면 또 나가서 다시 촬영하고 사진 찍어야지. 여기 커피숍 되게 예쁘게 생겨요, 여러분. 바다 스타일 잘 만들었네요. 이거는 뭔지 아세요? 안에 담배 있어요. 아, 귀엽다. 담배 꽁초. 아! 얘는 입이 더 크네. 위에는 이렇게 생기고 의자는 나무, 조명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이래요, 여러분. 으아! 오, 좋은데? 우! 여기는 카운터입니다. 이거는 바텐더예요. 여기는 종류 되게 많아. 자, 여기 보면 주스도 있고 차도 있고 커피도 많아요. 이거 술이거든요. 술이랑 과일 같이 섞이는 거. 얘는 색깔이 좀 바다 색깔이잖아요. 이거 먹어볼게. 바텐더 잘생겼죠? 약간 좀 한국 사람처럼 얼굴 좀 그렇게 생기는데? 오, 저렇게 하구나. 야, 이것저것 다 섞여가지고. Cái đó là cái gì vậy anh? 그거는 향이 나는 거. Rồi cái đó là cái giống gì anh? 그거는 레몬이에요. Cái này lắc lắc nhìn nó vui. 얼음.
오, 저렇게 하는구나. 나는 이거 보기 되게 재미있거든요. 바텐더 하는 기술 한번 봐요. 이야, 이렇게 해잖아요. Làm như thế này đúng không anh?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야, 야, 이거는 <laughs> 이렇게 하는 건데. 됐어, 됐어. 오, 오, 색깔이 예뻐요, 여러분. 와우. 저랑 한잔 하세요. 아, 야, 술인데 되게 맛있어. 우! mấy đứa ơi, đứa nào uống rượu không?
Làm
Làm đi không, ngon lắm. Làm miếng ngon lắm.
Em uống thử Ê, em thấy uống cái nó ngon hơn cái này luôn.
메이크업, 아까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랑 그 머리 해주시는 분이에요. <laughs> Oh my god, 비 오는데 촬영도 안 되고 사진도 못 찍고. 아씨.
Ủa 씨발.
아, 씨발.
Lấy gì đó.
여러분, 이 친구는 방금 한국말 배우는데 저한테 물어보는데 저한테 씨발라고 해요, 여러분. 아, 어이가 없네. 비 많이 와요, 여러분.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날씨가 진짜 장난이네. 아, 밖에 못 나가니까 그냥 여기 술만 먹고 살아있을게, 여러분. 바이크 빌렸어요. 엄청 귀엽거든요. 눈도 있고 이거 코, 이삐지, 엄청 귀여워. 소포대 이 구시. 바이크 이름은 구시라고요. 엄청 귀엽죠? 여러분, 여기 이런 바이크 하나 빌리면 하루에 한 7,000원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이크 빌리고 한 바퀴 돌아가 볼게요. 근데 지금 비가 아침에부터 비가 많이 와서가지고 여기 약간 작은 태풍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바람 엄청 세게 부르고 있어요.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저는 갑니다. 여러분, 여기 섬이잖아요. 아주 좋은 거 뭔지 아세요? 올릴 수 없어요, 여러분. 다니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여기 거의 골목길이거든요. 이런 골목길 되게 많아요. 오, 저 사람 같은 바이크.
아, 잠시만요. 오, 여기 이 식당에 봤는데 오징어 국수이더라고요. 와, 한번 맛봐야지. 오징어 국수 어떻게 생기는지 궁금해요. 뒤에 사람 한 명, 두 명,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분들도 저처럼 비슷한 바이크 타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다 관객님이에요. 오, 왔어요, 여러분. 소고기 갈비찜도 있어요. 볶은 거 괜찮네. 아. Chị ơi, cho em một hủ tiếu mực đi chị. Ủa, cái này là
Đó là mực rim ăn cơm ạ.
Mực rim ăn cơm. 이거는 돼지고기인 것 같아요. heo 이거. 아, 그리고 얘는 닭고기. 아, 머리 좀 묶어줘야 돼. 이거 오징어 국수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국수, 오징어. 이거는 오뎅처럼 비슷한 거예요. 아, 파도 있고 이거 좀 매콤한 소스예요. 이거는 레몬, 고추, 그리고 야채 여러 가지 등등 있어요. 아, 이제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되게 신선해 보여. 와. 고추가 매워. 아, 맵구만. 매운 고추는 원래 요만큼 작은 거 있거든요. 얘는 크는데 왜 저렇게 매운지 모르겠어요. 매운데 맛있어요, 여러분.
Yummy.
아, 오징어 되게 신선하고 바다 냄새도 확 느껴지고 야채도 싱싱하지. 그리고 국물 되게 깔끔하고 시원하더라고요. 다 먹었습니다. 아, 근데 바깥에 지금 비 오고 있으니까 어떻게 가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비옷 입고 왔어요. 바깥에 비 많이 오니까 식당 사장님한테 이 봉지는 2개 달라고 했어요. 저는 젖으면 괜찮은데 제 휴대폰 젖으면 촬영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휴대폰 안에 집어넣고 고무줄으로 한번 묶어줘요. 요게 비 많이 내려오면 여러분 봐봐요.
<laughs> 이렇게 하고 다니면 되잖아요. 어? 이 좀 끄셨어요, 여러분. 자, 이제 한 바퀴 돌아가 볼게요. 여기는 절입니다. 절. 오, 나무 엄청 크네. 와, 이 나무 엄청 오래됐나 봐요. 멋지네. 여기는 식당인데 아직 문 안 열려요. 오, 아무 사람 아무도 없어. 오, 경찰도 없어. 얼마나 좋아. 막 난리나게 다녀도 벌금 안 내도 되거든요. Very good. 베트남에서 경찰 없는 데가 잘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경찰 아예 없으니까 와, 좋다. 맞네. 초등학교예요. 사람 다 어디 갔어? 나와봐. 왜 아무도 없냐? 한 명 나왔어, 여러분. 귀신 같아. 갑자기 나오니까. <laughs> 주변에 집입니다. 여기는 집은 이래요. 높은 빌딩 없어요, 여러분. 제일 높은 거는 사주집입니다. 오, 이거 무슨 꽃인지 알아요? 화자이, 화자이. 바닷가 쪽에 나가볼게요. 히히, 히히. 랄랄라, 랄랄라, 나만 있는 거야. 랄랄라, 좋다. 애기들 두 명 있네. 야자, 야자 나무입니다. 와, 시원하겠다. 바다 왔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특히 도둑놈 없어요. 베트남에서 사실 도둑놈도 많이 있거든요. 호치민이나 하노이 그쪽에는, 다낭 쪽에는 전부 다 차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안 되거든요. 다 훔쳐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바이크 이렇게 놔두고 그냥 막 다니면 돼요. 와, 멋지다. 국경 죽이다, 여러분. 와, 예쁘다. 재미있네. 하나, 둘, 넷, 다섯. 와, 거기서 전부 다 배거든요. 엄청 많아. 급팀 없어, 여러분. Go go! Go go! 간 데가 많아. 전에 태풍 들어오기 전에 가야 돼요. 와, 여기 길이 예쁘다. 오, 예쁜 아가씨들 많네. 길은 나무인데 그 나무는 되게 유명하거든요. 이름 뭔지 아세요? 외로운 나무라고요. 근데 지는 외롭지 않아요. 사람들은 여기 자꾸 와서 사진 찍고 촬영하니까 외롭지 않아요, 여러분. Go go! 커피 있어. 오, 후후, 여기 길이 예쁘다. 여러분 봐요. 와, 바다 길이 되게 예뻐. 여기 예쁜 빌라 하나 있어.
생겼네. 와, 색깔이 되게, 와, 되게 화려하게 생겼네. 마음에 들구만. 그거도 괜찮네. 우후후. 와, 커피숍 예쁘다. 와, 바다. 와, 엄청 시원하다. 바다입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제가 바다 소리 들릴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아, 바지 젖었어요. 여기 공기 엄청 좋아요. 오후에 되면 태풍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3, 4일 동안 계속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마지막 편입니다. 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다음 동영상에 우리 다시 뵙겠습니다. 판티엣 항구에 왔어요, 여러분. 다음에도 다시 뵙겠습니다. 나 Phu Quy 바이바이. Phu Quy 섬 바이바이.